19번은 시각 t가 0일 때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, 그때 출발한 후 점 P의 운동 방향이 두 번째로 바뀌는 시각에서의 점 P의 위치가 1일 때 양수 K값. 그러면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되는 거죠. 위치의 변화랑. 그러면 P의 속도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는 거니까 T, 시각 T, 그리고 0초일 때 출발하는 거니까 0일 때 속도가 2가 되죠. 그리고 2,0이 지나니까 1,0, 2,0 이렇게 그래프가 떨어지겠죠. 그리고 3초까지니까 3초일 때 속도가 마이너스 4가 되죠. 마이너스 4. 그러면 0에서 3초까지 위치의 변화랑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는 거죠. 그러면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서 적분해주면 되죠. 0에서 3까지 마이너스 t제곱 t 플러스 2 dt 해주면 마이너스 3분의 1 t의 3승 2분의 1 t의 제곱 2t 0에서 3. 그럼 마이너스 9 2분의 9 플러스 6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6이죠. 그러면 2분의 3. 그러면 앞에 2분의 3 위치에 있다는 얘기죠. 앞으로 갔다 뒤로 가고 여기서 한번 방향을 바꿨죠. 앞으로 가다가 뒤로. 그리고 여기까지 위치가 2분의 3이고 그리고 t가 3보다 클 때 속도 3, 마이너스 4니까 여기서 출발하고 k값이 양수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가 두 번째로 위치를 바꾸는 거죠. 뒤로 갔다가 여기서 이제 앞으로 가는 거죠. 일로 가면. 그러니까 이게 두 번째 방향을 바꾸는 지점이고 그러면 그때 위치가 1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, 여기가 플러스 2분의 3이니까 여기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야겠죠. 즉 여기에 넓이가 2분의 1이 돼야겠죠. 뒤로 2분의 1만큼 이동한 거니까. 그러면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위치가 이때 플러스 1이 되겠죠. P 위치가 1이니까. 그러면 요거 삼각형 넓이가 2분의 1만 되면 되는 거니까 높이가 4, 그리고 얘가 밑변이죠. X 곱하기 2분의 1, 이 값이 2분의 1이니까 여기가 4분의 1이 되네요. 그럼 여기가 3이니까 여기는 4분의 13이 되겠죠. 여기. 그러면 이 함수는 4분의 13,0이 지나기 때문에 k값 구할 수 있겠죠. 4분의 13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4분의 13 마이너스 3은 4분의 12니까 4분의 k 마이너스 4 이 값이 0이 되는 거니까 4 넘기고 4 곱해주면 k 값이 16이 되겠죠.